안녕하세요. 기술교사와 함께하는 즐거운 메이킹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메이킹 작업을 할 때 사용하기 정말 쉬우면서 도움이 많이 되는 물품 중에 하나, 바로 글루건. 글루건 사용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된 물품들을 보면 글루건, 글루건 심, 그다음에 보호장갑이 되겠습니다. 글루건은 총 모양으로 생긴 공구로 열에 잘 녹는 플라스틱을 200도씨 이상의 온도로 가열하여 플라스틱, 목재, 금속, 천 등을 가볍고 힘이 많이 가해지지 않는 간단한 물체를 접착할 때 사용하는 공구입니다. 글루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안전을 위해 보호장갑을 착용하겠습니다. 먼저 글루건에 글루건 심을 집어넣어서 고정하겠습니다. 그 다음 플러그를 전선 콘센트에 꽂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로 3분에서 5분 정도의 예열 시간을 걸쳐야 글루건 심이 녹아서 나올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콘센트에 꽂은 후 3분에서 5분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글루건 심이 녹아 이렇게 나오는 상태가 됩니다. 이렇게 나오는 상태에 있을 때 원하는 지점에 글루건 레버를 당겨가지고 원하는 지점에 글루건 심을 녹여서 꽂게 됩니다. 꽂게 되는 빠른 시간 내에 부위에 접착하고 한 번씩 눌러주면 잘 부착되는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글루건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고요. 글루건 사용 방법보다 더 중요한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글루건 사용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글루건 심은 화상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. 이 발열 부위나 이런 부분은 인체에 닿지 않도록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. 또한 오랜 시간 계속 사용 시에는 발열로 인해서 고장이 날 수 있으니 30분 정도 사용 후에는 잠시 쉬었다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겠습니다. 화상을 입었을 경우에는 바로 즉시 선생님께 보고를 한 후 찬물에 20분 이상 데어 화상 열기를 완전히 빼는 것이 우선입니다. 그 다음 보건실에 가서 선생님께 치료를 받도록 합니다. 글루건 심을 교체 시에는 이렇게 글루건 심을 다 사용하였을 때는 무리하게 글루건 심을 끼워 넣지 않고 살짝 누른 후 나오는 액체 부분은 제거하고 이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글루건 사용을 할 때 학생들이 글루건 심을 계속 녹여서 하트를 만들거나 그런 장난하는 학생들이 발생을 하는데요. 화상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